오늘 진짜 카톡 딸 수 있을걸? 아. 오빠 근데 12만원 쏘면 한 번 더 돌릴 수 있어요. 목소리를 좀 깔고 oh yeah 이렇게 발성해보라고? 약간 스푼 마냥 오늘 밤도 내 꿈꿔. 오빠 스푼 10개 고맙습니다. S.
이렇게 엘모는
아! 오빠 어머 우리 다시 하자. 오늘 저의 새로운 면모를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시청자분한테 배운 건데 그걸 한번 써먹어봐야겠어.
이렇게 눈물샘 오픈 유.
아, 엘모 오빠! 아, 엘모 오빠 진짜 감사합니다. 아, 오빠 진짜 감사합니다. 리액션 뭐 보고 싶으세요? 요구르트 푸파브금 같은 거 무조건 틀어야 된다 그랬어.
그런 건 도대체 어디서 보고 배운 거야?
나 연기 개 잘하지 근데.
크크크.
나 웹드라마 데뷔해도 손색이 없어. 약간 그런 거 해줘야 되는데. 우리 엘모 오빠. <laughs> 과연 유리의 카톡을 딸 수 있을지! 야! 오빠 근데 오늘 카톡 확률 진짜 높아요. 오늘 진짜 카톡 딸 수 있을걸? 아! 아! 오빠 근데 12만원 쏘면 한 번 더 돌릴 수 있어요. <laughs> 오빠 도전! 할 수 있다! 아, 요즘 뽑기판이야? 아, 미안해. 내가 이거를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냐면 집에서 혼자 연습했었어. 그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솔직히 이렇게 약간 브금 트는 거 좋아해. 뭔가 좀 웅장하잖아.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한방두산 주실 분 그런 문화 익숙해요. 왜냐면 제가 플렉스에서 방송할 때 두산 같은 거 되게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연기력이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내 카톡 못 뽑아서 내가 아쉬웠겠다. 12만 원만 더 주시면! 전투 3 브금 진짜 너무 좋아. 저 박진감 넘치는 브금. 어디다 붙여놔도 이상하지 않아. 열혈 점률 좋네. 왜 이렇게 안 어울리냐. Chzzk 채팅에서 저런 거 올라오니까 왜 이렇게. 약간 그 이런 코인가? 미남 징징이 코잖아. 코 높으면 멋있어. 나는 코가 예쁜 사람을 정말 좋아해요. 나도 약간 좀 높고 예쁜 코를 가지고 싶어. 이 코 모양 모음집이다. 내 코는 없는데? 난 내 코를 볼 수가 없어. 나는 코가 약간 이렇게 생겼어요. 코가 약간 이러잖아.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저는 코가 약간 여기 매부리 때문에 여기 뭐가 튀어나와 있어. This is me. 이런 느낌의 옆모습을 원해요. 나는 그리고 두상이 뒤에가 이렇게 동그랬으면 좋겠어요. 뭔 소린지 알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게임 많이 하는 애들 패시브 거북목도 있어. 뒤에가 거의 없어요. 엄마가 어릴 때 나 잘 안 굴려줘가지고.
와, 나도 그래서 납작한데.
그지? 이거 엄마가 잘 안 굴려줘. 내가 엄마한테 뭐라 했잖아. 엄마 나 어릴 때 좀 잘 굴려줬어야지. 이러니까 굴려도 똑같아. 개너무해. 우리 엄마 말넘심. 내가 원하는 거. 이거다. 아, 나 좀 옆태가 좀 이뻤으면 좋겠어. 내 몸매처럼 그냥 유전이라고? 내가 진짜 사람들한테 추천하는 운동이 있거든? 내가 이걸로 효과를 많이 봤어. 근데 아무도 안 따라해. 제가 옛날에 허리가 거의 이랬어요. 진짜 나 허리가 아예 없었어. 완전 그 통짜였어, 통짜. 근데 내가 지금 보면은 허리가 없는 편이긴 해도 살짝 생겼단 말이야. 내가 이 운동을 해가지고 지금은 허리가 그래도 그나마 있긴 있거든? 이 운동 방법 알려드릴게요. 무릎 꿇고 팔을 양쪽으로 벌려. 그리고 골반을 가만히 놔둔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 그 옆구리에 자극이 개세게 오거든요. 아 근데 진짜 웃잖아. 진짜 이걸로 나 효과 봤다니까. 단점은 누가 보면 창피해. 나는 목소리에 대한 얘기 들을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해요. 실제로 예쁜 목소리처럼 보이는 사람 중에 진짜 목소리가 예쁜 사람은 생각보다 적었어. 맨날 나처럼 막 개걸스럽게 아 하면서 웃다가 갑자기 남자친구 같은 하면 응 여봉 약간 이렇게 되는 그런 이치죠. 그리고 오히려 목소리 남자 같은 애들이 더 이뻐. 아님 말고. 나는 초등학교 때부터 목소리가 이랬어. 낮았어. 저도 높고 귀엽고 깜찍한 목소리 내라면 낼 수 있어요. 니네가 싫어하잖아. 내가 시도해본 적 한두 번이 아니야. 애들이 개 싫어해. 이쁜 목소리로 방송 한번 해볼까? 아니 근데 진짜 아니라니까. 목소리를 좀 깔고 oh yeah 이렇게 발성해보라고? 약간 스푼 마냥 오늘 밤도 내 꿈꿔. 오빠 스푼 10개 고맙습니다. 오빠 사랑해. <laughs> 야 근데 이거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거야. 나 스푼 방송할 때 이런 애들 개 많았어요. <laughs> 구라같지? 진짜 많았어. 그런 애들이 그래 돈 잘 벌어요. 지금은 모르겠어. 나 땐 그랬어. 이제 이쁘게 내라면 낼 수 있어요. <coughs> 귀여운 뭐 <coughs> 구라쳤더니 기침 나오는 거 봐.
스푼 10개를 선물 유리, 오늘 양갈래 귀엽다.
스푼 10개 고맙습니다. 뽀뽀 리액션 갈게요. 헐겠네네 씨. 야, 너 말을 왜 그렇게 해? 이거 보상이야. <laughs> 다른 여캠들이 하면은 오야 역시 우리 누나 10만원 후원 막 이런 거 막 해주는데 <laughs> 니네는 씨 헐겠네가 뭐야. 개짜증나네 진짜. 나는 그래서 스푼에서 안 먹혔어. 나만 혼자 아 재밌다 막 이런 방송 했었어가지고. 나는 약간 쩌리 새벽에 볼 거 없을 때 한 3초 봤다가 끄는 포지션. 보통 카메라에 하지 않냐고? 이리 와. <laughs> 나 너무 공격적이라고? 해주길 원하는 거지?
자기야, 내 얼굴 다 젖었어. 책임져.
뭘 얼굴이 젖어! 그 정도 <laughs> 아니었어! 이쁘게 해줄게. 귀여운 것도 이렇게 깔고. 나는 좀 안 맞는 것 같아, 이쪽이랑. 원래 키스는 격정적이고 열정적으로 할수록 기분 좋은 거예요.
하지마 이 개새끼야!
왜? 나의 사랑을 좀 받아줘. 맨날 나만 짝사랑이야, 맨날. 옮기면 금방 딸 것 같다고? 왜 나를 계속 이욕해? 내가 갔으면 좋겠어? 나 떠나? 결정적인 이유. 대만 친구들이 보기가 힘들잖아. 그러게 영도로 근데 관심을 진짜 많이 받긴 했나봐. DM도 진짜 많이 오고 방송에서도 막 많이 찾아와 주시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예. 차 리뷰한 적 없냐고요? 저 많아요. 닥터준 채널에서. 정말 서킷 돌을 거냐고요? 돌 수 있으면 난 돌아보고 싶어. 일반 도로에서는 막 서킷처럼 달릴 수 없으니까. 그런 경험이 한 번쯤 있었으면 좋긴 해.
아반떼 영상도 잘 봤습니다.
제 아반떼 근데 앞에 또 누가 갖고 가가지고 또 다쳤어. 거의 갈렸어. 자동차 수준에서야 챙챙이지 사람 수준에선 거의 골절됐어. 제 아반떼는 제가 운전한 지 1년도 안 됐거든요? 5개월 됐나? 내가 박아가지고 상처난 게 하나도 없어. 차가 지금 검정고무신 옷 다 찢어지네. 걔 옷 마냥 돼 있는데 내가 낸 사고가 하나도 없어. 지금 내 아반떼 이거 너네 보면서 걔 즐거워하는 너무 열받는 거야. 원래 초보 때는 사고 나는 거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박은 게 하나도 없는데 갑자기 그 짓꼴이 나 있으면 나 얼마나 속상해요. 잡긴 했냐고? 아직 경찰서에 신고도 못했어. 나 요즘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직 신고도 못했어. 번호판이랑 다 나와 있거든? 내 블랙박스 내용에. 그거더라. 렌트더라. 자폭도 모르면서 렌트를 왜 해요?
차에 이상한 것도 가지고 계시던데 그게 왜 거기에?
마사지기예요. 마사지하는 부위가 좀 그래서 그렇지. 2종으로 땄어, 2종. 나는 면허 딸 때도 좀 충격이었던 게 절대 내가 도로에 나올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어. 내가 생각해도. 내가 도로에 나가는 순간 나는 엄청난 민폐 덩어리가 될 게 뻔한 실력에서 면허를 줘서 좀 당황했어. 나 도로 나가면 안 되는데 왜 주지? 운전연수를 빡세게 받고 그 뒤에 나갔어. 면허 딸 때 보통 2명이서 면접관 하나 이렇게 해서 3명이서 차를 타고 시험을 보잖아. 나랑 같은 차에 탔던 여자애가 운전을 진짜 개 못했어. 난 그렇게 운전하는 사람 태어나서 처음 봤어. 진짜 운전 너무 못했거든? 근데 걔를 붙여주더라. 그래서 와, 저렇게 해도 면허를 준다? 근데 그러고 나서 면허를 그냥 받았는데 면허 받고 나서 혼났어요. 그때 차에서 면접관님한테. 솔직히 말해서 너는 지금 이 상태로 도로 나가면 안 된다. 개인 강수를 막 해주는 거야. 뒤에 타가지고. 아, 언제 끝나지? 근데 이게 뭐 나는 운전 잘했는데 걔는 구렸어요. 이건 아니고 나도 운전 못했는데 걔는 더 못했어. 그래서 아무나 준다고 느꼈어. 개무서워. 진짜 사고 나는 줄 알고 나 뒤에서 개쫄아가지고 옆에 잡고 이거 한국이 면허 따기 쉽잖아. 진짜 면허 따기 쉬운 것 같긴 해. 개 무서웠어 나. 죽는 줄 알고.